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오늘은 잎꽂이 친구들, 잎꽂이가 이렇게, 이건 철화예요. 철화인데 이렇게 잎꽂이에서 이렇게 크게 자랐답니다. 얘네들은 지금 몇 개월 안 됐어요. 철화인데. 근데 잎꽂이에서 이렇게 제가 키웠답니다. 이 친구도 잎꽂이에서 지금 한 일 년, 일 년 정도 됐나? 이게 철화예요. 철화인데 제가 이름은 몰라요. 제가 키운 지가 얼마 안 돼서 이 친구도 잎꽂이에서 된 거고요. 아까 조금 전에 보여준 친구는 이 친구를 제가 떼어서 했는데 그렇게 잎꽂이가 크게 자란 거예요. 정말 신기하죠? 근데 이름을 모른답니다. 이웃님들, 고수님들 이름 좀 알려주세요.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감사합니다.